Tes copains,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Tu vas souffler les bougies, c'est la fête.
여러분 안녕하세요. TV 이웃 다정다감입니다. 가을에 들어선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11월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이 바닥에 쌓이는 낙엽만큼 정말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오늘따라 유독 쌀쌀한 느낌까지 듭니다. 혹시 우리 김희윤 리포터가 가지고 온 소식 때문에 그럴까요?
어머, 벌써 느끼셨나요? 제가 아주 서늘하고 오싹하면서도 흥미진진하고 유익한 체험을 하고 왔거든요. 아마 그래서 이 오싹한 기운을 먼저 느끼신 것 같은데요. 제가 다녀온 곳이 바로 부여의 백제문화단지입니다.
흥미진진하고 유익한 거는 이해가 가는데 오싹한 체험은 글쎄요.
네, 그렇습니다. 다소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요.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시고요. 지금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고고고. 아직도 내가 희윤이로 보이니?
룩템 뭐 하시는 거예요?
안 무서웠나요? 아니, 오늘 제가 귀신 체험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대로 준비해봤는데 아, 조금 약했나? 근데 이런 거 좀 어정쩡하게 무서우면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아, 저는 이런 걸 무서워해본 역사가 없어요, 역사가. 아, 감독님, 지금 좀 겁에 질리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아, 아니신 것 같은데 저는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하니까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즐기러 이제 가볼까요? 둥근 달이 시리게 빛나는 서늘한 가을밤. 어둠이 내려앉은 이곳에 울려 퍼지는 원통한 곡소리. 한 맺힌 계백 부인의 목소리가 수많은 사람들을 불러들였다는데 바로 밤에만 열리는 백제문화단지 이색 이벤트. 계백 부인의 한을 풀어주는 공포 체험입니다.
제한 시간은 20분 내에 탈출을 해주셔야 되시고요.
네.
단서에 보시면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단서 앞부분을 조합해서 마지막 방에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희윤아, 계백 부인 기다리세요. 희윤이가 한을 풀어드릴게요. 계세요? 이제 막 시작인데 왜 이렇게 떨리죠? 감독님, 여긴 없는 것 같아. 없어, 없어. 계세요? 아, 무서워. 저기요. 괜찮으세요?
죄송해요. 나갈게요, 나갈게. 아, 무서워. 나 착하게 살았다고요. 나 착하게 살았어. <laughs> 엄마. 아, 숫자도 무서워. 4번. 선생님들, 저 너무 무서운데 같이 가면 안 돼요?
저희도 무서워.
아, 제발. 저 못 가겠어. 감독님 완전 쫄보고. 나 진짜 무서워. 같이 가, 같이 가. 무서워요. 아, 울지 마세요. 아, 울지 마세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러분, 힌트, 힌트, 힌트. 백제의 마지막 왕은? 첫 번째 힌트를 찾았습니다. 무서워. 계세요. 아, 잠시만 들어가겠습니다. 어떡해. 괜찮으세요? 괜찮아. 어떡해. 잠깐만, 우리 인터뷰. 과연 이 귀신들의 정체는? 아, 왜 아직도 못 떠나고 여기서 이러고 이승을 헤매고 계시는 거예요?
1400년 전 백제가 너무 아름다워서 지금 아직도 못 떠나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두워서 모르겠지만 낮이 되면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는 살아생전에 계백장군과 함께 싸우던 용감한 병사입니다.
아니, 그러면 병사셨으면 이제 떠나셔야죠. 왜 아직도 이러고 계세요?
제가 지키던 이 땅을 저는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 땅을 계속 지키겠습니다.
그럼 포기 안 하면 어떡하려고요?
이러죠.
일관성 있게 본업에 충실한 귀신들이었어요. 콩알만해진 심장을 부여잡고 다시 힌트를 찾아 나섰습니다. 감독님, 잘 따라오고 있죠? 신라의 초대 왕은? 아, 아직 마지막 힌트가 남았는데 목이 쉰 것 같아요. 죄송해요. 제가 살려드릴 수가 없어요. 백제의 7대 왕은? 이제 계백 부인을 만나러 가볼까요? 실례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가져왔어요, 가져왔어요. 아, 살려주세요. 여기, 여기. 정답은 비밀. 스포일러는 재미없으니까요. 계백 부인 극락왕생하세요. 이제 가면 되나요? 어머, 선물까지 주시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친절하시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갈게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우, 소리를 너무 질렀더니 지금 목이 다 나간 것 같아요. 안 무서울 줄 알았거든요? 나 진짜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제일 소리를 많이 지른 것 같아요. 아, 너무 무서웠어요. 아니, 근데 백제가 얼마나 아름답길래 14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못 떠나는 걸까요? 아, 내일 날이 밝으면 다시 와서 백제 얼마나 아름다운지 봐야겠어요. 왜? 날씨도 화창하고 백제문화단지 구경하기 딱 좋은 날이죠. 와. 아니, 일단 들어오긴 했거든요? 근데 너무 넓어서 지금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여기?
아유, 여기 굉장히 넓죠?
네, 그러니까요.
네, 여기서는 1400년 전에 백제의 모든 것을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희은 씨에게 제가 문화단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네, 좋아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예, 갑시다.
문화의 절정을 이룬 사비시대 왕궁의 모습을 재현한 사비궁은요, 섬세한 건축 양식을 보여주는데요. 지금 보이는 천정전은 국가의 중대사가 행해졌던 곳이래요. 여기 그 사극에서 딱 보던 신하들이 여기 쫙 앉아있고 그 길 맞죠, 그 길?
그거는 조선시대에는 신하들이 쫙 줄지어서 있었는데 백제시대에는 그러지는 않았어요.
네.
임금님이 가신 길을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겁니다.
백제 문화단지를 돌아다닐 때 가장 중요하게 둘러봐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백제인이 되는 것입니다. 백제인이 돼서 백제의 숨결을 느끼며 이곳을 보시면 훨씬 더 백제에 대해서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되어봤습니다. 뭐가요? 백제인이요. 멋스러운 비단옷을 휘날리는 희윤이가 바로 왕이로소이다. 모두들 들어라. 백성들의 평안을 최우선으로 하여라. 아니, 백제인이 돼보라고 하시더니 이렇게 백제 옷까지 빌려주셨어요. 당장 12첩 반상을 데려가여라! 아니면 풍악을 울려라!
아이고, 백제 옷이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깜짝 놀랐어요.
아, 정말요? 좀...
임금님이 앉아 계신 줄 알았습니다.
정말요? 왕 같나요?
아유.
옷이 날개주.
여러분들이 백제의 숨결을 직접 느껴보실 수 있게 백제 의상들을 많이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시대상을 잘 나타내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의복이잖아요. 여러 의복과 장신구를 통해 백제의 화려함과 멋스러움을 느껴볼 수 있었는데요. 정말 백제는 멋쟁이들의 나라였구나 싶더라고요. 저기 엄청 높은 탑이 하나 있는데 저거는 어떤 탑이에요?
네. 네. 저거는 능사 5층 목탑입니다. 되게 나무로 지어진 탑인데 높이가 38m고요.
네. 38m요?
예, 여기 사비로다 도읍을 옮긴 임금님이 성왕이시거든요.
네.
성왕을 기리기 위해서 성왕의 아드님인 창왕이 절을 만든 겁니다.
아니, 제가 봤을 때 이 넓은 궁 안에서 저게 제일 높아 보이거든요.
네.
근데 저렇게 높은 이유가 있을까요?
아버지의 명복을 빌기 위해서 그 간절한 그 아들의 소망, 요걸 담아서 탑을 저렇게 높게 지어놨습니다.
아.
이곳에서도 여러분들의 소망을 이루어드릴 수 있게 제가 소망을 담아서 북을 치시라고 여기 북을 만들어 놨습니다.
코로나야, 사라져라! 예! 사라져라! 있는 힘껏 빌어봤습니다. 사라져라! 여러분, 제가 열심히 소원을 빌었으니까요. 코로나 얼른 사라질 겁니다. 소원아, 이루어져라. 와, 오늘 여기 둘러보니까 진짜 웅장하고 엄청 멋있네요.
그렇죠. 네, 백제 건축이나 백제 문화를 우리가 지금 이제 눈으로 봤잖아요.
네.
마음으로 느껴볼 수 있는 백제를 느껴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이 단지 안에 최고의 경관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네. 최고의. 와, 최고라는 말 들으니까 너무 설레는데요. 얼른 가시죠. 어디지, 어디지? 선생님,
네.
여기가 진짜 맞나요?
네.
저 오늘 충분히 본 것 같아요. 네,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충분히 본 것 같아요.
희은 씨, <laughs> 어서 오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서 오세요.
물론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긴 하다만 왜 굳이 고생을 해서 즐거움을 얻어야 하는지. 높이 올라가든 밑에서 보든 똑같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다르더라고요. 제 생각을 반성하게 됐습니다. 우와! 혹시 타임머신을 탄 건가 싶은 풍경이 눈앞에 펼쳐졌는데요. 정말 입을 다물지 못하겠더라고요. 절경이었어요. 멀리 산까지 다 보이고 궁도 한눈에 다 보이고 여기 더 웅장한 것 같아요.
올라와서 보니까
<laughs> 또 다른.
아래서 볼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의 성을 볼 수 있어요.
네. 아, 저 밑에서 올라오라고 할 때는 아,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었거든요.
네.
근데 올라오니까 왜 올라와야 되는지 이유를 알겠네요.
네, 근데 그렇죠.
아,
내가 좀 백제인에 가까워진 느낌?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백제에도 SNS가 있었다면 이곳이 단골 명소가 아니었을까요? 백제는 옛날부터 그런 미학적인 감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소박하면서도 세련되고 멋이 있는.
맞습니다.
눈이 닿는 곳곳이 전부 역사 속 한 장면이라니 백제시대 한복판에 놓여있는 기분이더라고요. 아, 진짜 이제야 백제인이 된 것 같네요. 아, 근데 아유, 아, 둘러볼 곳이 아직 한참 남았는데, 아, 감독님 저 너무 힘들어요. 뭐 어떻게 안 돼요? 아, 너무 힘들어요. 잠깐? 해설사님!
얼른 와서 타요.
저도 <laughs> 아싸! 감독님, 짐 주세요. 2인석이니까 저희 둘이 타고 갈게요. 감독님, 걸어오세요. 잘 따라오세요. 고고! 전동 자전거 덕에 다음 장소로의 이동이 쉽고 재밌어졌는데요. 넓은 백제문화단지를 가로지르며 달리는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와우, 벌써 도착했네요. 선생님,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위례성이거든요.
네.
위례성은 백제 이제 온조 대왕이 나라를 세우고 첫 번째 만든 성입니다. 그 당시에 이런 성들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외적의 침입으로부터 보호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삼중으로 방어가 돼 있습니다. 성을 둘러쌌어요. 흙으로.
네.
그다음에 목책, 나무로다가 또 한 번 더 막았고요. 해자를 만들어서 물로다가 또 이 외적들이 침입을 늦추거나 방어하는데 이렇게 사용된 그런 성이죠. 그 당시에 움집. 그다음에 이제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지상에서 올라간 고상가옥이라고 하거든요.
네.
요거는 이제 창고나 아니면 주민 회의를 하던 곳. 요 성이 위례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익숙한 듯 낯선 장소였는데요. 바로 계백 부인의 한을 풀어줬던 공포체험의 장소, 생활문화마을입니다. 이곳은 사비시대의 다양한 주거 유형을 보여주는 곳인데요. 군관인 계백의 집부터 귀족의 집, 금속 기술자의 집 등 계층별 주거 유형과 생활 모습을 연출해 백제인의 삶을 엿볼 수 있었어요. 와, 여기가 어제 제가 공포에 떨면서 <laughs> 체험했던 곳이라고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진짜 한 군데 한 군데가 다 아름다운 것 같아요. 어제 그분들이 왜 이곳을 사랑할 수밖에 없었는지 잘 알 것 같습니다. 낮과 밤을 고루 체험하고 다시 감상하는 백제문화단지. 볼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는 멋진 공간이었는데요. 밤이 내린 이곳은 오싹하기만 한 줄 알았더니 멋진 야경도 자랑하더라고요. 지루할 틈 없이 반전 매력을 자랑하는 백제문화단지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어요. 백제의 아름다운 모습과 또 문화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백제는 비록 사라졌지만 1400년간 백제의 아름다움이 그대로 보존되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이 백제의 숨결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색다른 백제를 만날 수 있는 11월의 부여. 오싹한 체험부터 화려하고 웅장한 백제의 역사를 배우는 시간까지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네, 잘 봤습니다. 백제문화단지에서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이번에 우리 희은 씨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정말요?
예, 공포 체험에서 이 겁쟁이에서부터 예, 이 역사 공부를 하는 똑순이까지 직접 다녀온 희은 씨 할 말 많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정말 꼼꼼히 보려면 하루가 모자랄 정도였는데요.
역사는 사실 책으로 배워서 어렵고 또 지루하게 느낄 수 있는데 백제문화단지는 역사 속으로 들어가서 직접 보고 느끼고 체험하면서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희원 씨, 그런데 낮에는 정말 재미있게 신나게 즐기는 것 같았는데 밤에는 <laughs> 전혀 달랐어요. 예, 너무 소리를 많이 질러서 저희는 득음하는 줄 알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아직도 목이 아픕니다.
네.
꾸며놓은 게 전설의 고향처럼 정말 무서워서 진짜 실감나더라고요.
네, 오싹오싹한 체험 좋아하시는 분들은 직접 가셔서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네, 그런 분들은 이 11월 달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백제문화단지에서의 공포체험이 11월 말까지 진행되는데요. 용감한 강심장을 가지신 분들 꼭 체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을 맞히시면 소정의 상품까지 있으니까요. 체험해볼 만 하겠죠?
네, 좋은 정보까지 챙겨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이웃 지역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춘향골 남원의 부절마을로 떠나볼까 하는데요. 부절마을은 2015년 농촌 문화관광마을 시범 조성 사업의 일환으로 이 마을에 골목길 벽화를 그려서 이야기꽃을 피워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마을 구경과 함께 맛집 투어까지 이어진다고 하니까요. 다채로운 여행 지금 함께 해보시죠.
낭만의 계절 가을에 떠나는 골먹길 여행. 오늘의 여행지는 사랑의 고장 춘향골 남원입니다.
뭐가 먼저 골먹길 여행. 오늘은요, 가을 정취가 물씬 풍기는 남원 골목길에 왔습니다. 오, 이 벽화 봐, 너무 이쁘다. 저 야외 미술관에 온 것 같아요. 제가 상상하는 정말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좀 보세요. 벽화가 퀄리티가 이렇게 높아요. 진짜 살아있는 것 같잖아요.
골목길 벽화로 이야기꽃을 피운 이 마을은 담벼락에 동시와 그림을 함께 표현했습니다. 마을 문인과 화가 그리고 주민이 함께 참여해서요. 낡고 허름했던 골목길에 생기를 불어넣은 거죠.
감독님, 야, 여기서 찍어줘야 돼. 왜냐면 가을 하면은 이 국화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일단은. 아니, 엄마는 아니 팔 좀 길게 좀 태어나게 해주지. 팔. 안녕하시어요. 아니, 또 지나가시는 길이시죠? 아, 그럼 잠깐 멈추셔가지고 저 좀 사진 좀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그래요.
네.
예, 잘 봐요.
네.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gasps> 우와! 아니, 어떻게 꽃만 찍으셨어요? 저는 안 찍고. 아니, 근데 제가 이 마을 초입에 들어서자마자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뭔가 이렇게 화끈하고 풍요로운 느낌이 들어요.
저희 마을은 그 가마부자를 쓰는 부절리라고 그러는데 가마솥 하면 뭔가 크고 좀 풍요로운 느낌이 드는 그런 지명이에요.
네.
그래서 마을 사람 인심도 좋지만 들도 좋고 그 짚풀 나는 거 이런 거 같은 걸로 뭐 공예품이나 좀 만들어 보고 예, 가마니도 한번 짜보고 그런 실습을 한번 해보시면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쥐풀로요?
예?
부절마을 골먹길 여행이 즐거운 이유 하나 더 추가입니다.
대박! 오, 가만히 오, 항아리! 방석에다가 이거 돼지 아니에요, 돼지! 이건 뭐예요? 공룡 아니에요, 공룡 이거? 우와, 진짜 이걸 다 지푸라기로 만드신 거예요?
예, 그러죠. 할아버지 할아버지 때서부터 옛날부터 이런 좋은 솜씨들이 있어가지고 쭉 만들어 나오신 것인데 지금도 현재 저희 마을에서는 이 짚풀공예를 계속 꾸준히 심하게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잊혀가는 전통공예의 맥을 이어가고 마을 어르신들에게 활력을 불어일으키기 위해 시작된 짚풀공예는요. 벼 수확 후 남는 부산물인 짚과 풀을 이용해 만듭니다. 부절마을 어르신들이 만든 짚풀 공예품이 전국대회에서 상을 휩쓸면서 명성이 자자하더라고요.
이게 옛날에는 이거 아니면은 생활을 못했어요. 완전히 여기다가만 다 의존을 하고 우리는 어렸을 때 어머니 아버지들이 저 가만히 짱에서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짜 저거를. 야, 너그 새끼 꽈라. 이게 꽈서 배운 거라. 그러면 저기다 날고 한번 해보려면 해보고.
아니 그러면 제가 또 이 먹는 것도 잘하지만 솜씨도 좋아요, 아버님.
아, 이것만 잘해도 시집 좋은 데로 가지. 이거 한번 해봐.
아니, 처음부터 화나신 거 아니죠?
아, 배울 때는 그렇게 배운 거라 해봐.
알겠어요. 깨지지 않게.
응. 아, 이렇게 예쁘게 맹글어야지.
자, 요렇게.
예뻐야지. 아직 예쁜 신랑도 만난다니까.
아유.
시킨 대로 해야 배우지 못 배워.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우리 어렸을 때 배울 때는 더 혼났어, 아버지들한테.
아버님 그때 막 옆에서 막 엄마 아빠가 잔소리하니까 너무 싫었잖아요. 그쵸?
아, 싫지 아마. 그게.
그 심정이 지금 지 심정이에요.
<laughs> 맞아.
<laughs> 아시겠죠?
응, 아가씨가 잘하네.
네?
제가 또 리포터계의 금손 아니겠어요. 눈 감고도 뚝딱입니다.
아, 금방 잘하네.
저 잘하죠?
아, 이 정도면 금방 배우겠구만.
네. 야, 제가 손 한솜씨예요.
아, 그게 되었어.
네.
이거 예쁘고.
짜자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너무 잘 만들었죠? 아, 이 진짜 제가 배워보니까 아버님 역시 사람은 그냥 혼나면서 배워야 돼. 그러니까 딱 긴장하면서 이렇게 이쁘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고즈넉한 가을 정취, 그리고 오랜 손때가 묻어난 마을 분위기에 취해봅니다.
우와, 감독님. 와, 진짜 저 너무 감회가 새로워요. 왜냐면 이런 진짜 쌀창고는 여기 시골밖에 못 봐요. 이거 진짜 오래된 쌀창고거든요. 너무 정겹다. 아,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 진짜 오래된 또 이 시골 교회. 아, 진짜 교회도 너무 아기자기하게 이쁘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거 분명히 식당인데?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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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이고, 언니, 안녕하셔요.
아니 언니, 이 향이 말이에요.
네.
향이 그냥 저기서부터 이 마스크를 뚫고 들어오더라고요.
네, 순대국밥.
에?
순대국밥이 맛있다고.
야, 지 순대국밥 엄청 좋아해요. 그럼 순대국밥에 뭐뭐 들어가요?
네. 머릿고기 들어가고 내장 들어가고 오슬감도 들어가고 막창 들어가고 네.
막창까지? 야, 그냥 돼지 통째로 한 마리가 다 들어가는 거네요.
다 들어가죠.
선지를 섞은 당면 순대가 각종 내장과 돼지머리, 사골 등을 우려낸 진한 국물과 만납니다. 거기에 감칠맛하면 빠질 수 없는 파 듬뿍! 찬바람 드는 가을 이만한 음식이 없습니다. 국밥과 찰떡궁합 자랑하는 밑반찬 삼총사 대령이요.
하면서도 정이 넘치는 순대국밥. 제가 지금부터요, 이 국밥 먹방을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국밥의 먹방이란 요런 거다. 정석을. 이 고소한 들깨가루를 아낌없이 넣어줘요. 이 빨간 이 양념장을 넣어줘요. 이 모르는 사람들은 이 내장을 갖다가 새우젓에 찍어 먹기만 하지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새우젓으로 간을 맞춰라. 자, 그리고 여기서 간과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아니, 사람들이 이 배고프다고 한 공기를 다 넣어요. 그렇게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이 밥에 육수가 다 흡수를 해버려가지고 이 국물이 걸쭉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밥은 딱 이게 반절을 갈라가지고 반 공기만 놔야 돼요.
맛있는 음식이란 코로 먹고 입으로 먹고 귀로도 먹는다는 말이 있죠. 맛과 향 그리고 식감까지 완벽한 삼위일체입니다.
그 다채로운 그 돼지의 부위들이 각자 역할을 충분히 했어요. 국물이 그만큼 잘 우러져 나왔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깊이가 어마어마하게 깊은데 그렇게 막 부담스럽게 되직하지도 않고 굉장히 맛이 가벼워요. 진짜 젊은이들의 입맛에 딱 맞는 맛.
백지장도 맛들면 낫다고 깍두기가 거드는 순간 황홀경에 빠져듭니다.
자, 조명환님, 자, 이거 바짝 붙여줘요. 역광으로다가. 그래야지 김이 촥 나는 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작가님 이쪽으로 와보셔요. 이거 ASMR 제대로 받아주셔야 돼. 자, 여러분은 이 소리로라도 건강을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진짜 이 가을철에 아주 맛있게 드시면 요 한 그릇이 보약이다. 야, 이게 나 너무 잘했다. 내가 말하고도 나 너무 멋있다. 이 명언이 아니에요. 명언 아니야 이게.
한 그릇 뚝딱 해치웠습니다. 가을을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말도 살찌는데 하물며 저도 별 수 있겠나요?
가을에는요, 이 배에다가 쌀 한 톨 들어갈 자리가 없게 꽉꽉 채워줘야 기분이 좋다니까요. 아니 감독님, 저는 이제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너무 배불러가지고. 어? 아니 이 냄새는 바다의 향인데? 아니 이 냄새는 하늘의 향인데? 아니 뭔 냄새야? 이 냄새 정체가 뭐요?
도대체 이 음식의 정체가 뭐예요?
저희 집은 해물찜닭이 유명합니다.
해물 찜닭!
찜닭.
쫄깃한 육질의 토종닭은 먼저 간장을 베이스로 한 비법 소스에 푹 익혀줍니다. 닭 사이사이 감칠맛이 배어들게 하기 위해서죠. 거기에 오징어, 꽃게, 새우, 주꾸미 등 각종 해산물과 만나니 실로 눈이 번쩍 뜨이는 극강의 비주얼 아닙니까?
우와, 대박! 야, 아니 진짜 골먹길 역사상 최고의 비주얼이 아닐까. 이 하늘과 바다의 만남, 이 두 개가 어떤 육수를 만들어냈을지. 일단 육수 맛부터. 간장 찜닭의 그 감칠맛과 그 바다의 시원한 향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와, 근데 사장님 이거 홍합 색깔이 왜 이래요?
아, 녹색 홍합입니다.
녹색 홍합.
예.
우와, 이거 관절에 엄청 좋은 건데 이거 먹어야지. 왜냐면 제가 엄청 걸어다니거든요. 골먹길 여행하면서. 우와, 꽃게! 우와, 이거 비주얼 봐요. 이 귀여운 주꾸미 봐요. 아, 귀여운데 어떻게 먹어. 이런 거는 장시간 뜯으면 안 돼. 그냥 한 입에 들어가줘야 돼요.
푸짐한 양은 기본, 쫀득한 해물에 닭까지 어우러지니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다 깨어나는 기분입니다. 대미를 장식하는 건 닭다리.
원래 뭐니 뭐니 해도 이 닭을 먹어줘야지. 그 중에서도 이 닭다리. 야, 이 닭고기를 씹을 때마다요, 감칠맛 나는 간장 그 베이스 향이 입안에서 팍팍팍 터져요. 예, 그렇다고요. <laughs> 자, 아, 왜 땀이 나냐? 야, 이 뜨끈뜨끈한 거 먹으니까 그냥 몸에서 절로 땀이 나네. 와, 아니 이게 종류가 많으니까요. 아니 빨리빨리 먹고 싶은데 너무 느린 것 같아. 이렇게 아니라 요렇게 먹어봐요. 이 해물찜닭에 들은 각종 해산물과 닭을 잘게 잘라줘요. 거기에다가 육수를 살살 부어줘요. 여기서 손이 보이면 안 돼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자가로 배운 사람이라면 이 정도는 기본으로 비벼줘야 하거든요.
아니 진짜 저는 먹방할 때가 너무 좋은 게 그냥 돈 이거 먹고 그냥 세상 만사 다 잊혀져요. 너무 행복해. 기분 좋으니까 노래 한 곡 할게요. 뮤직 큐! 속절없는 시련요 탓해서 무얼해. 이렇게 먹으면 그만인 것을. 하이 지금부터 먹어. 끊임없이 먹어. 내 숟갈에 태클을 걸지 마.
그 길에 서면 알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올곧은 마음 하나로 오랜 시간 이어온 전통. 그리고 소박하지만 잊을 수 없는 맛이 가득한데요. 이곳은 남원 부절마을입니다.
네, 잘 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Tes copains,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tu vas souffler les bougies. C'est la fête, c'est la fête, c'est la joie. C'est la fête, à tue-tête chanter avec moi. Les copains, les amis, la maison est envahie.